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스엠씨앤씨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에스엠씨앤씨가 바닥권에서 거래대금 빵빵하게 실으면서 미친듯이 한번 튀어 올라줬습니다. 다름 아닌 이슈, 뉴스 붙이면서 올라왔는데, 자, 그게 무엇이냐? 그죠? 강호동 씨를 이사로 선임해가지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회사 운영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특징주가 나왔는데 특징주 뉴스가 참 재밌습니다. 이거 보고 저도 조금 <laughs> 웃었는데, 자, 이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자, 무슨 일이고 방송인 강호동 에스엠씨앤씨 이사로 선임됐다라는 거예요. 자, 에스엠씨앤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지난번 하이브 인수 사건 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랐었죠. 6,000원까지 올랐었습니다. 6,000원짜리가 지금 1,800원, 지금 마이너스 한 70% 정도 되는데요. 에스엠씨앤씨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양한 엔터주들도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바닥을 잡고 있습니다. 바닥을 잡고 있는 그런 형국이고, 다시 한번 엔터주 쪽으로 바람이 불기 전에 어떤 식의 움직임으로 수급을 줄까 했는데, 이렇게 강호동 씨가 이사로 선임돼가지고 추가로 된다. 일단 회사 자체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 많다고 보여집니다. 왜? 일단 대중적인 이미지가 있죠. 그리고 나서 강호동 씨 같은 경우 나이가 좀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 여러 크루들을 모아가지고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나아갈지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한다는 걸로 예능 통해서도 말하시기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호동의 입김이 세지고, 만약 독자적으로 강호동의 회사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관련된 수많은 연예인들이 있죠. 그 연예인들이 대거 참여 들어오면서 또 투자 받아가지고 더 크게 회사가 커질 수도 있겠죠. 어쨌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몇 안 되는 손꼽는 MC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 등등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에스엠씨앤씨 이사로 들어간다? 굉장한 호재고, 특히나 바닥권에서 이런 호재 들어왔다는 거는 앞으로 주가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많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차트적으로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역배열 상태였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렇게 구름대를 뚫어주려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윗꼬리를 계속 달아주고 있죠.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잡아주고 있었다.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 뉴스 터트리면서 1년 이동평균선 터치를 한번 해줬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2년 이동평균선도 밑으로 쭉 내려오고 1년 이동평균선, 그리고 바닥은 쌍바닥 잡아준 상태에서 수급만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바닥 꺾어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세 나올 수 있을 텐데요. 여기에 월봉 차트 잠시 보시자면, 월봉 차트 보시면 확연히 보이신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처음 초창기 그 라인대를 잘 지켜주고 있다가 지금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월봉상 굳건히 지켜줬던 요 바닥 라인을 다시 한번 수급과 함께 두드리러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고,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확실하게 쌍바닥 잡았다는 모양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마어마한 구름대가 아직 앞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즉, 요 라인대 2,400원, 2,500원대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여기를 뚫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상당한 이슈가 필요하다는 거, 아니면 기간 조정으로 또 추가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좋은 이슈 들어온 건 맞지만 추가적인 흐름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쟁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에스엠씨앤씨 보시면요. 자, 오늘 외인 쪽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장에서 외인들이 손해볼 짓 한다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는 지금 계속 미친 듯이 사고 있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 금투 쪽에서 많이 들어온다. 굉장한 호재입니다. 금투랑 투신 쪽에서는 좀 단기적 성향이 강해요. 단타꾼들이거든요. 심지어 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급이 밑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슈다고 얼마든지 눌림 이후에 폭발 상승 있을 텐데요. 일봉 차트 보시면 충분히 그러한 수익 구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매물대가 많이 약해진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눌려준다면 오늘 고가를 바닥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 넣어두고 지켜보셔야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아직 윗꼬리 테스트 중이다 라는 거예요. 윗꼬리 테스트 중이고, 자, 수급이 들어왔지만 결국은 완벽하게 양봉을 잡아먹지 못하고 밑으로 빠져주는 모습. 주봉상 구름대도 마찬가지겠거니와 아직 일봉상 구름대도 앞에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큰 수급과 함께 올라와야 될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 이슈와 함께 재료와 함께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